제가 2014년도에 충주험멜 신인으로 와가지고 벌써 3년 차가 됐는데 첫 해랑 두 번째 해 때 그렇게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올해 3년 차 맞이했는데 그 3년 차로서 그 팀 성적에 책임감을 더 느끼고 있고요. 올해 더 열심히 해가지고 중상위권 이상 성적을 거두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1년차 때, 1년차, 2년차 때 성적 안 좋았던 거 정훈이랑 똑같이 생각하고 있고, 그렇게 2년차 때 성적도 안 좋았는데 팀에 대한 기여도가 얼마 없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고요. 그래서 이번 3년차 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는 만큼 또 팀의 기여도도 높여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 원래 운동하면서 다시 트라우마가 생겼는데 이렇게 지나면서 트라우마는 없어졌고요. 그런 만큼 올해 더 팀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험멜 오험멜 오 충주험멜 승리를 위해 달려라. 멈추지 않을 거야. Never gonna stop. 더 높이 날아올라.
작년에 후반기 때 들어와가지고 팀에 해를 끼치는 건 아닌가 생각했었는데 운 좋게도 이렇게 좋은 활약 보여줄 수 있어서 행운인 것 같고요. 이번 연도는 작년보다는 솔직히 조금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작년에는 다른 팀들이 저를 많이 못 봤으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올해는 그래도 작년에 두 번씩은 다 해봤으니까 그래도 최대한으로 공격 포인트 많이 올리는 쪽으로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Hey, jumping like a 험멜 바람 속을 달려가리라. 험멜의 승리를 위하여. I must go. Just bring it on. 내 안에 사슬을 끊고.
일단 개인적으로 제 데뷔전이었던 상주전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. 아무래도 상주면 스쿼드도 강하고 저희는 그때 주전 선수들이 몇몇 부상 때문에 저도 출전하고 지민이도 출전하면서 좀 약화된 모습이 있었는데 일단 데뷔전을 승리로 이끌어서 위클리 베스트까지 뽑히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인 것 같아요.
뭐 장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뛰어다니면서 뭐 공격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슈팅에 이런 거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뭐 중거리 슛 이런 것도 자신 있어요.
그 중에 하나만 뽑는다면?
그 중에 하나만 뽑는다면
얼굴.
뭐 드리블 하는 그런 거 자신 있어요.
네, 제 무기는 나름 빠른 스피드랑 팀을 이용하는 연계 플레이가 제 무기인 것 같아요.
아, 팬들이 되게 무기가 많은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무기 중에 뭐 가장 센 필살기에 해당하는 뭐 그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필살기면 투지. <laughs>
어릴 때부터 일단 빠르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요. 스피드랑 돌파력은 개인적으로 좀 남들보다 자신 있는 것 같아요.
하나 되어 나가자. 충주험멜 승리를 위해 달려라.
핵심이라고 하기보다는 더 나아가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핵심 선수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렇게 생각한 만큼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작년에 클린시트를 한 번도 못 해봐서 올해는 꼭 클린시트 하는 경기를 많이 하고 싶고, 또 작년에 3경기 출전하면서 아직까지 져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올 시즌 내내 안 질 수 있으면 좋겠지만 <laughs> 또 안 질 수 없으니까 일단 최대한 팀의 패배를 막는 게 제 목표고요. 팀 목표는 일단 감독님도 새로 오시고 색깔도 많이 달라졌으니까 일단 그 색깔을 내는 게 제일 우선이라 생각하고, 그 경기 내용이 있으면 결과도 따라오는 것 같으니까 일단 감독님 믿고 다 같이 팀 색깔을 맞추는 게 제일 먼저 목표인 것 같아요.
네, 작년보다 더 많은 승리를 할 테니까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미드필드에서 도움이 많이 없어가지고 도움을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몇 개?
일단 사람 통이 커야 된다고 10개 이상은 해야죠.
그래서 충주가 매년 하위권이었는데 이번에는 동계도 다들 열심히 하고 감독님도 주문하시는 게 원팀을 주문하시고 저희도 이제 다들 따르려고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충주 4월 3일 날 홈에서 개막전 하는데 그때 많이 보러 와주시면 앞으로 더 재밌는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충주험멜 하나 되어 나가자. 오호멜 오호멜 오 충주험멜 승리를 위해 달려라.
네, 올 시즌 정말 감독님과 코치스태프 그리고 저희 선수들이 정말 하나가 되어서 어떤 팀과 견주어도 쉽게 지지 않는 그 끈끈한 팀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겠습니다. 여러분들 운동장에 많이 찾아주셔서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충주험멜 팬 여러분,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세요.
많이 찾아와 주세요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경기장 안에서 더 힘내서 열심히 뛸 수 있으니까 일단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이길 수 있도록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경기장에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겠고 팬들이 많으면 선수들도 힘이 나서 더 경기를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꼭 경기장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태까지 많은 응원 해주셨는데 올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4월 3일 날 충주 홈 경기장에서 부천이랑 하는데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원해주시면 꼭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충주팬 여러분. 올해는 더 재미있고 즐거운 축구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 4월 3일 날 홈 경기 있으니까 거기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하나 되어 나가자. 오호멜 오호멜 오 충주험멜 승리를 위해 달려라.